오늘날 마케팅에 있어 소비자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수백 개의 리메이크 영상이 제작된 싸이의 강남스타일은 하루에 2,000만 번씩 시청되며 1조 원이 넘는 경제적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소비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리메이크한 흥미롭고 매력적인 콘텐츠들은 결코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을 달고 공유하기를 통해 널리 퍼져나갑니다. 한국소비자포럼은 10만 명의 젊고 따뜻한 소비자와 함께 브랜드 이슈를 조사 분석하고 핵심 메시지를 파악하여 재미와 감동을 주는 동영상으로 리메이크하여 팀 화이트의 따뜻한 수다를 통해 소비자들에게 널리 퍼뜨립니다. 소셜미디어 시대, 성공적인 콘텐츠 홍보 마케팅 리얼버즈.